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공방입니다. 여기는 자매농원이에요. 오늘 자매농원에 새로운 신상들이 어마어마하게 나왔어요. 와, 굉장하네, 굉장해. 요거는 기존에 있었던 니커라는 철화 만 삼천 원. 음, 이거 이너미스인가? 그거 같은데 이름을 잘 모르겠고요. 요거는 할로윈 오천 원. 할로윈 오천 원씩 하고요. 이렇게 수연, 프릴 수연. 와, 자구 좀 봐, 속에. 이야, 엄청난데요. 어우, 사이즈도 그렇고 엄청나네요. 이게 수형이 제일 예쁘네요. 가격표는, 가격표는 없, 없어요. 사장님이 아직 바쁘셔가지고. 사장님, 수연은 얼마예요, 이거는? 만 오천 원이래요. 어, 싸네. 만 오천 원. <gasps> 이게 무슨 철화지? 대박. 와, 예쁘다. 색감이 상당히 예뻐요, 색이. 실제 보면 색이 엄청 예뻐요. 사이즈가 제가 뼘으로 재볼게요. 두 뼘하고 넘어요. 그럼 한 오십 센티미터 되는 거예요. 오십 센티미터 넘겠어요. <gasps> 와, 너무 멋있다. 창인데 무슨 창인지 모르겠어요. 사치철화인가? 사치철화가 이렇게 색감이 예쁘게 되나? 저기도 작은 사이즈가 있는데 진짜 엄청 예뻐요. 와, 색이. 제가 철화 안 좋아하는데 색감이 진짜 예뻐요, 색이. 요거 여우꼬리 금이 만 오천 원. 이거는 케라리언이 이만 원. 요건 핑크 마리아가 이만 원. 요건 엘코온 철화 이만 원. 이거하고는 색감이 다르죠. 이게 작은 아이들인데 요거는 아, 누브라 군생 이만 원이고요. 요거는 프랭크 마리아가 이만 원. 요것도 이만 원. 요건 누브라. 요거는 홍등. 홍등이 이만 오천 원이었던 것 같아요. 이만 오천 원. 홍등 대품 이만 오천 원 맞죠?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이거는, 이거는 이건가? 이거 아닌데 이것도 이름표가 막 뒤 섞여져 가지고. 에케베리아가 이만 원. 이게 에케베리아? 네. 아, 진짜 예쁘네요. 이렇게 해서 지금 바람 분다고 포장을 쳐 놓으셔가지고 이게 이름이 뭔지 모르겠어요. 사장님, 이건 이름이 뭔지 아세요?
창인데 철화?
아니 아니 골드라베.
골드라벨 철화? 얼마예요 이거는?
걔는 이만 원, 얘는 오천 원.
아, 이만 원이래요 이게. 색감이 굉장히 예뻐요. 저건 대품이고, 아, 요거 만 오천 원?
아, 걔는 만 오천 원.
아, 만 오천 원이래요. 와, 진짜 색 예쁘다. 수연, 푸를 수연. 이건 라즈베리 아이스. 라즈베리 아이스 가격이 안 적어 놓으셨네. 이것도.
오셔야지.
아, 엄청나다. 요건 벤바디스. 벤바디스도 블루엘프 좀 봐. 색감이 너무 예쁘죠?
아, 사장님이구나.
아,
나 지금 헷갈려갖고.
음, 마왕.
오전에, 아, 오전에 주차 사장님.
레티지아.
아, 안녕하세요. 나 지금
이 레티지아는 얼마씩 파는 거야, 이거?
레티지아 오천 원.
오천 원 이게? 와, 칠천 원?
칠천 원.
칠천 원이래요. 너무 예쁘다. 색감이 있는 대로 들었어요. 자구도 뭐 다글다글하고.
아니에요. 같이 일하는 분이에요.
아니, 거기서 보기는 내가 두 번
요거
예, 길
봤는데.
로망
건너에, 길 건너에서 일해요.
어. 맨날 호로차 세우잖아, 이
오천 원. 요건 만 원.
이것도 선인장인가?
블루엘프도 있고.
아, 집 앞에다 댔다. 요새는 시골 가서, 시골 가서 많이 해요.
홍치아 철화 육천 원. 요거
시골 일이 많아갖고.
홍치아 철화 육천 원.
하루 있다가 여기 됐다가 또 이렇게 했다가.
요거는 달피나가 오천 원.
어, 마음에 드시는 거 있나 한번.
달피나가 오천 원. 요건 마리아. 마리아 철화인데 이건 아니고 이름표가 다 왔다 갔다 했어요. 로망이고 이거는요. 이런 아이들. 요거는 미스코리아. 미스코리아가 아마 이게 오천 원인 것 같아요. 미스코리아. 미스코리아 오천 원이죠. 미스코리아 아니야?
네, 오, 오천 원.
이렇게. 어, 이게 뭐지? 카렌? 카렌 얼마래요?
카레 오천 원.
와, 이건
내가 이렇게 살아.
와,
이렇게 사느냐고 맨날 이렇게 들어갔다 나갔다 그냥.
카렌 오천 원. 어, 애플킹 이것도 이쁘다. 애플킹.
예.
애플킹은 얼만지. 이건 얼마래요, 사장님?
거기 다 오천 원씩.
다 오천 원씩이야? 어우, 오천 원이래 이게. 다 오천 원씩이래 이게.
아니, 농사는 우리는 이 농사는 안 짓고 내가 이제 거기서 받아갖고 강원에선 복숭아,
요것도 러 하트인데 이름은 모르는다는데 이게 다 오천 원씩이래요. 이거 이쁘죠? 이게 하트 모양이에요. 이렇게.
야생화 나무 같은 거, 우리 먹는 거 뭐 막 골고루 야채 같은 거,
플로리디티 오배사 말간이구나. 말간. 이 저게 오천 원씩 이렇게 다 물이 이렇게 들었네.
뭐 이런 거.
노랗게.
이거 되게 이뻐.
요건 아까 말했던 골드라벨 철화. 요건 쌩얼이 이렇게 해서 이쁘네요. 요거.
얼른 받아, 나 팔 아프니까.
아, 이쁘다 이거.
저기 이게 이게 키우기도 쉽고 이뻐.
요거는 선인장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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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얼 들어서 요거 괜찮네.
어?
요거 플로리티. 오, 색감 요것도 오천 원. 마디 이게 크리스피 뷰티.
저 주시는 거예요? 저 사주시는 거예요?
아니 아니.
크리스피 뷰티.
자, 자.
크리스피 뷰티 요런 선인장들 여기 다 오천 원씩이라니까 여기 잘 보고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둘이 마, 마음에 드는 거.
애플, 애플퀸. 애플퀸이 있고요. 홍등. 이게 오천 원씩이라니까 오, 색감 진짜 예뻐요. 이건 어마무시하게 크고요. 어, 하트 초이스.
한 달에 물 한 번만 주고 얘는 분갈이 해줘야 돼. 워낙 커.
이게 샤를로즈 같은데.
그릇이 작아.
샤를로즈 이쁘죠? 샤를로즈 맞죠? 샤를로즈가 오천 원씩 있고요.
아이고 뭐 그냥 이래저래 서로 고마우니까
요런 아이들. 여기 오천 원씩이라니까 요거는 파인, 파인, 파인로즈 맞죠?
담갔다 꺼내는 게 최고 좋아.
파인로즈.
예, 예.
파이어필란 삼천 원.
퐁당 말고 한 반쯤.
여기 삼천 원. 이건 삼천 원씩이에요. 선샤인도 있고 가격표가 없어서 그러네요.
시간 나실 때마다 노셔. 왜냐면 나는 그렇게 해서 그리고 시, 요새는 새벽에 가서 시골 가서 있다가 일하고 저녁에 올라오고 이러니까 영감.
요건 라즈베리 아이스. 파가 있고 요거는 플로리디티 삼천 원, 헬리아도 삼천 원이고요. 요런 아이들.
그래 영감이.
요건 천 원씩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올라올 때마다 하면 내가 얘기하면 복숭아 올라올 때 먹으면 되지.
이렇게 천 원씩.
그 비품이 비품이 더 맛있고 싸.
요거는 뭐지 이름이? 어, 단단하네. 색감도 예쁘고.
유월달 유월달 돼야 돼. 유월 넘어야.
어,
그럼 내가 얘기하고 사장님 전화번호가 나한테 있어.
요건 애플립스.
그러니까 저기 하면 비품이 올라올 때마다 내가 갖고 오거든.
와, 진짜 색감 예쁘다.
오 일에 한 번씩, 삼 일에 한 번씩.
여기 이천 원씩인가 봐. 이천 원씩.
그러면 아주 맛있어. 싸고 맛있어.
릴레시나 금. 이거 여기 있는 거 다 이천 원씩이에요, 사장님 요거?
네. 마음에 안 들어도 그게 내가 볼 땐 제일 좋은 거야. 비싸고.
사장님 요거 이천 원씩이에요, 요게 다?
네.
아, 어, 이천 원씩이랍니다.
세 개 오천 원.
세 개 오천 원, 하나 이천 원. 마디바도 분생으로 있고요. 러블리 로즈, 황금염자. 이렇게.
얘는 칠천 원이고 다 오천 원씩.
요것도 웨스트 레인보우 꺼내놓지 못하셨네. 캉캉도 꺼내놓지 못하고 물건이 오늘 새 물건이 많이 들어가지고 꺼내놓지 못하셨어요. 이렇게 펑킨도 있고 뭐 파랑새도 있고 다 꺼내놓지 못하고 엄청나네, 엄청나. 이런 애들이 가득합니다. 여러분 빨리 오셔서 구매하세요. 감사합니다.